양가를 대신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전문 사회자 아나운서 류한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두 사람의 결혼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볼 텐데요. 하객분들께서는 이번엔 계단 쪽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신랑이 이 순간만을 애타게 기다리게 만든 세상에 단 한 명뿐인 아름다운 신부가 이제 여러분의 축복 속에서 입장하겠습니다. 우리 신부와 아버님이 신랑에게 도착할 때까지 여러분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.